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주일에 드렸던 말씀 가지고 오늘 아침에 한번 묵상하며 가면 좋겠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기독교 황금율 말씀이에요. 이것은 당대 힐렐과 같은 랍비들이 주장했던 것보다 훨씬 총포괄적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거든요. 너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아라. 이것이 전체 토라 율법이다. 나머지는 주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그리고 디다케 같은 데에서도 그런 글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그런 것들과 비교해 볼 때에 훨씬 더 포괄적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무엇이든지, 다음에 모든 것을 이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요. 사실은 이 단어가 이 문장의 첫 단어입니다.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여기서 총포괄적인 성격이 나오고요. 그리고 대접하다라는 단어가 대접하다가 아니라 행하다입니다. 행하다. 그러니까 뭔가 대접하는 것만 관련된 게 아니에요. 행하는 모든 거예요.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과 해주었으면 하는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가 싫어하는 건 남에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보다도 남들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도 남에게 해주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해서 조금 더 포괄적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어떠한 시대에서 언급되었던 것들보다 훨씬 포괄적이에요. 포괄적이에요. 그 모든 것을, 그것도 싫은 것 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받고 싶은 대로 행해줘라. 대접이 아니라 그냥 모든 행하는 모든 것, 이런 걸 볼 때 이게 포괄적이에요. 그러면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 말씀을 실생활에 적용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게다가 여기에 남에게라는 표현으로 썼지만 산상수훈에서 많이 나왔던 형제라는 단어라든지 아니면 이웃이라는 단어라든지 이런 단어가 안 나오고 사람들이라고 하는 보편적인 언어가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보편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교회에 있든 교회 밖에 있든 이런 사람을 만나든 저런 사람을 만나든 젊든 나이가 든 분이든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우리의 전 삶에서 적용하며 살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가슴에 새기고 한번 모든 상황에 적용해 보자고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요. 이 상황에서 나는 저들로부터 어떻게 대접받기를 원하는가, 혹은 저들이 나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는가. 아, 이렇게 해주기를 원한다. 이런 거는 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대로, 그러면 이런 것도 내가 저에게 하지 말아야지. 이런 것은 저에게 해줘야지. 라고 하는 답이 나온대요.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 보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